드디어 경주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그래도 이렇게 이번 토요일에 이렇게 남편과 또 나들이를 나왔어요.
요금 4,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제는 토요일이 기다려지네요. 이렇게 설레는 기다림, 그런 걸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음악도 좋고 날씨만 화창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부산에서 경주까지 오는 길에
잠시 후
벚꽃길과 개나리, 봄꽃들의 향연을 보면서 꽃 구경을 하면서 여기 경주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배가 고파서 사찰 음식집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괜찮을 것 같아서 막 알아보던 중에 발견을 했는데 연화바루라고, 발우라는 게 스님들의 밥, 그릇이, 공양 그릇이 발우잖아요.
300m 앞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도로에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래서 식당 이름이 바루더라고요. 연화바루라는 곳인데 아주 자연식으로, 국내산 재료에 자연 조미료와 자연식으로 만든 음식점인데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왼쪽 도로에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배가 고파요. 조금 이따 또 연결할게요. 벚꽃길 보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막 이제 점심을 먹고 나왔습니다. 벚꽃길이 제 마음을 좀 달래주네요. 기분 좋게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약 300m 앞 가포 시청.
그래서 공유합니다. 저는 비추천입니다. <laughs> 참고하세요.
약 300m 앞 유턴하세요.
아, 이쁘다. 2021년 봄. 어쩌면 지금 보고 있는 이 순간이 올 봄의 마지막 벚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많이 사랑하시고 많이 감사하시고 많이 행복하세요. <laughs> 좀 전까지 제가 막 식당에서 성질을 내다가 이 꽃을 보니까 마음이 사르르 녹네요.
유턴하세요.
그래도 저는 지금 제가 사랑하는 저의 남편과 지금 이 꽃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뭘 하고 계신가요?
잠시 후 유턴하세요.
누구와 함께 계신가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행복하시고 꼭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꼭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유턴하세요. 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
기적은 일어납니다. DJ님,
응?
DJ님, 음악이 너무 좋네요.
예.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요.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맘처럼 가까울 수 없어. 오늘도 빛바랜 낡은 사진 속에 그대 모습 그리워하네. 그대를 하는데 어디로 떠났나. 다정한 연인들. 가사가 틀렸어요. 와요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나 항상 그대 생각뿐이야. 오, 불같은 너의 사랑 피할 수 없어.
좌회전하세요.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laughs> 저 노래 잘하죠? 예전엔 더 잘했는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곳은 골굴사라는 곳입니다. 골굴사. 저희 신랑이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보시면 이렇게 이런 선무도를 하는 스님들이 여기서 공연도 하나 봐요. 근데 지금 여기 차를 이렇게 올라와서 주차를 하고 입구에 딱 보니까 여기 달마 스님이 계세요. 근데 이 밑에 글귀가 참 좋네요. 성 안 내는 그 얼굴이 참다운 공양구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 미묘한 향이로다. 깨끗해 티가 없는 진실한 그 마음이 언제나 한결같은 부처님 마음일세. 그러니까 우리는 <laughs> 성을 내지 않는 얼굴로, 그리고 부드럽게 말을 하고 깨끗해서 티가 없는 진실한 마음으로 살면 될 것 같네요. 얼굴은 성을 내지 않는 좋은 얼굴로, 웃는 얼굴로, 부드러운 말을 쓰고, 그리고 깨끗해서 티가 없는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가 봅시다. 그러면 부처님처럼 살 수 있나 봅니다. 토요일인데 정말 조용하고 사람들이 없어요. 여기를 저희 신랑이 너무 오고 싶어 했었는데 드디어 왔네요. 나중에 여기서 우리 부부가 선무도를 배우는 거 아닌가? <laughs> 굉장히 운치 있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느낌이 좋은데요? 이 경치가 이 골굴사는 길게 쭉 길게 아까 그 아래에서부터 해서 쭉 길게 이렇게 돼 있는데 전체적으로 일단 오늘 날씨와 이 절의 분위기가 좀 뭔가 어우러져서 굉장히 운치 있고 좋아요. 차분해지고 마음이. 저는 이런 돌담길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스님들이 막 수련을 계단으로 해서 막 올라가고 뭐 무슨 소림사처럼 그렇게 여기서 수련도 하고 TV에서 봤는데 그렇더라고요.
저기 앉아가지고 돌 사이에 앉아가지고 결가부좌 앉아있더라 이거.
아, 맞다. 저기 이렇게 좀 특이하게 돼 있는 저 절벽에 군데군데 이렇게 스님들이 그때 앉아 있었다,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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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근데 여기 아래쪽은 그 선무도 대학도 있고 그래서 숙소들이 있고 위에는 법당이 이제 있습니다. 이제 위쪽으로 좀 가파르긴 한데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분위기가 아무튼 굉장히 일반적인 사찰하고는 좀 다르게 좋습니다.